송파구가 지난 이십오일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석촌호수 일대를 빛내 호수의 가을과 겨울 루미나리에의 시작을 알리는 점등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이십육일 송파키움센터 특별 프로그램 발표회 이천이십사 송파 키움문화 festival을 개최했습니다. 대통령기 제사십사 회 국민독서경진대회 송파구 예선전으로 치러진 이천이십사 송파구민 독서경진대회가 지난 이십삼일 송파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이십오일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석촌호수 일대를 빛낼 호수의 가을과 겨울 루미나리에의 시작을 알리는 점등식을 개최했습니다. 루미나리에는 전구를 이용해 건축물을 만들거나 조형물을 꾸미는 빛축제인데요. 올해의 주제는 Dream, Universe and Love, 꿈, 우주 그리고 사랑으로 오만여 개의 조명이 호수를 배경삼아 가을밤과 어울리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축제는 빛 조형물과 경관 조명, 다채로운 문화행사, 이색 체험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올해는 특히 내가 꾸미는 호수 공모전을 개최하여 엘이디 큐브 조명의 당선작을 담아 축제 기간 동안 동호 별빛 쉼터에 전시합니다. 축제와 더불어 십일월 이십사일까지는 매 주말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마술쇼와 퓨전 국악 등의 문화공연과 플리마켓을 만날 수 있습니다. 구는 송파구 루미나리에 축제는 호수를 배경으로 한 서울 유일의 빛축제라며 송파구에 오셔서 황홀한 빛을 선사하는 신비로운 체험으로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이십육일 송파키움센터 특별 프로그램 발표회 이천이십사 송파 키움문화 festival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키움센터 어린이들의 재능과 끼를 발산하고 문화예술 작품을 선보이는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마련됐는데요. 지난 일 년간 센터의 특별 프로그램 진행 과정을 담은 영상을 시작으로 센터별로 준비한 무대가 이어지고 모든 아동이 함께하는 단체 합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재능 있는 아이들이 끼를 뽐내고 즐거운 추억을 얻는 시간이 되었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어린이가 꿈을 키우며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는 어린이가 행복한 송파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이십삼 일 수상자 및 가족 등이 참여한 가운데 대통령기 제사십사 회 국민독서경진대회 송파구 예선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독서경진대회는 새마을문고 송파구 지부 주관으로 진행됐는데요. 예선전에서 최우수상으로 선정된 독후감과 편지글 우수작 열 편은 전국 중앙대회 결승에 오르게 됩니다. 서강석 송파구청장은 수상자들에게 꾸준한 독서를 통한 풍부한 어휘와 표현력이 담겨 있으며 자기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하고 다듬은 글이라며 격려했고, 앞으로도 다양한 독서 문화 행사를 통하여 송파 구민들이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앞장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배움업, 건강업, 함께 건강한 송파, 건강증진 명사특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특강은 서대철 교수를 초청하여 뇌동맥류 무엇이 문제인가를 주제로 뇌동맥류의 다양한 증상과 발현 형태, 무증상 뇌동맥류 대처 방안 등에 대해 강의할 예정입니다. 특강은 십일월 십삼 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송파구청 대강당에서 진행되는데요. 송파구민 등 지역 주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사전 접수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